자, 오늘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 게임을 만들었는데, 자, 얘가 이렇게 알을 낳으면 고양이가 뺏으러 가기 때문에 조심해야 하는데, 고양이가 이렇게 달려와가지고 알을 뺏어가기 때문에 아! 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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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알, 알.
응, 고양이가 아예 대기하고 있어.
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임. 고양이가 알을 되게 잘 가져가.
고양이가 언제 10개, 11개 가지고 왔어? 엄청 빠르다.
<laughs> 고양이가 되게 빠르지. 고양이가 황금알을 빗나갔어. 패배. 1분 동안 해가지고 고양이가 가진 알개수가 자기가 가진 알개수보다 더 많다면 패배. 만약에 자기가 고양이가 가진 알개수보다 더 많다면 그건 승리. 그리고 비기는 무승부도 있고.
끝.
끝.